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요예배를 온라인으로 진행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머무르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이 베푸시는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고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경청하여 우리 영혼의 큰 능력을 덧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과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큰 은혜 베푸시길 원하옵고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사십사 장, 이백사십사 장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으라 하리라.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즘 어거스틴의 하나님의 도성을 틈틈이 읽고 있습니다. 로마 제국의 붕괴 앞에서 어거스틴이 하나님의 도성에 하나님 나라의 진로를 묵상하며 쓴 책이지요.
우리 시대 문명 붕괴의 그 전조 현상을 보는 듯해서 이 책에 끌리게 됩니다. 요즘 미디어를 보기가 좀 겁이 나지요. 포스트모던 시대라고 하지만 더 심해졌습니다. 물질 만능과 성적 방종은 그렇다 치고 미디어가 동성애 마약, 자극적 음악을 송출하고 있습니다. 고대 바알 종교가 재현되었나 싶습니다. 누군가 교묘하게 미디어를 통해 나쁜 영향력을 퍼뜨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누가 이렇게 하고 있을까요? 오늘 성경 본문은 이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 이십팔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예수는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팔 절 사십삼 절에서 이 알레고리 비유의 구성 요소 하나하나를 설명해 주셨습니다. 좋은 뿌리를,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이인자다. 밭은 세상이다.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다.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다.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다. 추수 때는 세상 끝이다. 추수꾼은 천사들이다. 나는 세상에 하나님 나라의 자녀들을 세웠다. 마귀는 세상에서 마귀 나라의 자녀를 키웠다. 현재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과 마귀 나라의 백성이 함께 살고 있다. 나는 세상 끝에 세상에 천사를 파송할 것이다. 천사들이 마귀의 나라를 불에 던져 심판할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의 자녀들만 남아 하나님 나라를 빛낼 것이다. 이런 내용이지요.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가 계속 확장되어 왔습니다. 이천 년 동안 교회가 오대양 육대주로 퍼졌지요. 인구의 삼분의 일이 명목상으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에 좋은 씨를 뿌려 결실을 맺으셨습니다. 그런데 악한 자들도 계속 번성하고 있습니다. 이기적인 권력층이 권력을 독점하고 있지요. 파워 엘리트들이 자기네 이익을 챙기기 위해 질서를 흔들고 있습니다. 전쟁을 일으키고 금리를 조정합니다. 모습도 드러내지 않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숨어서 세계 정치와 경제를 통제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은 원수 마귀가 이 일을 하게 하고 있다 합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이지요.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세상에서 왜 이렇게 악한 권세자들이 번성할까요? 우선 마귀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돕겠지요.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허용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그때그때 악한 자들을 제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들도 나서서 가라지를 제거하고 싶어 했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그러나 주인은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이십구 절, 삼십 절입니다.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주님은 자녀들을 다치지 않게 보호하는 데 관심이 더 많으셨습니다. 추수 때까지는 함께 자라게 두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지만 영원히 참지는 않으시지요. 때가 있습니다. 창조주께서 심판할 때가 옵니다. 삼십 절입니다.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어라 하리라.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자녀들과 악한 자들을 분리시키십니다. 말세 중에 말세 때 예수 그리스도는 천사들을 보내 두 그룹을 분리시키고 악한 자들을 심판하시겠다 하십니다. 사십일 절, 사십이 절입니다. 천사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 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종말의 때 악한 자들이 번성하는 것을 볼 때 마음이 어두워집니다. 시대가 어두워지며 마음도 캄캄해지는데요. 그런데 감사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 이미 열어 놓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시대가 힘들어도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가 시작하신 천국의 통치를 누리고 살 수 있습니다. 이천 년 전 예수 그리스도는 천국을 선포하시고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시며 천국의 도래를 증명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다 이루시고 부활로 그 이루시는 것을 확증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신 후 보좌 우편에 앉아 성령을 이 땅에 부으셨습니다. 성령은 오셔서 교회를 만드셨습니다. 교회는 예수의 천국 사역을 계속 이어갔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말씀을 가르치고 천국 복음을 전하고 병을 고쳤습니다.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고 상한 마음을 치유했습니다. 교회의 수고로 이 땅에서 천국은 계속 확장되었습니다. 천국은 인간이 만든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인간은 천국을 망치는 일은 하지만 천국을 세울 수는 없지요. 이 땅에 유토피아를 건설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인간을 천국으로 초대하셨습니다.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나라였습니다. 천국에 들어온 이들은 천국의 복을 누리다가 감사한 마음에 천국을 확장하는 대업에 뛰어들었습니다. 가장 행복한 삶을 살게 되었지요. 우주를 설계하신 창조자의 마음을 알고 그분의 의도에 따라 살았기 때문이지요. 여전히 우리 시대에도 천국을 대적하는 마귀 세력이 강합니다. 어찌해야 할까요? 우리 힘으로 그들을 다 제거해버릴까요? 주님은 아니라 하십니다. 악한 자들을 제거하는 일은 주님이 직접 하시겠다 하십니다. 마지막 때 천사들을 보내 마무리 짓겠다 하시네요. 그 대신 주님은 우리에게 다른 일을 맡기셨습니다. 천국에서 성장하여 강해진 후 악한 자들 배후에 있는 마귀 세력과 싸워 이기라 하셨습니다. 악한 자와 싸우지 말고 배후의 악한 영들과 전투하라 하신 건데요. 에베소서 육 장 십 절 십이 절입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리고 승리를 보장해 주셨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던 해에 스위스 신학자 오스카 쿨만이 그리스도와 시간이라는 명저를 출판했습니다. 연합군이 천구백사십사 년 유월 육일을 디데이로 해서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감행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오월 구일 항복 문서가 조인되었습니다. 그날이 브이데이, Victory Day였지요. 오스카 쿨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은 디데이고, 예, 그리스도의 아, 재림과 마지막 심판은 그 브이데이와 같다고 보셨습니다. 초림과 재림 사이 두 시기에 사는 교회는 최후의 승리를 확신하면서도 여전히 치열한 전쟁을 수행해야 한다고 더 덧붙이셨습니다.
미디어를 보면 악이 곧 세상을 정복할 기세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악의 권세가 이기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아무리 세상이 기이하게 돌아가는 듯이 보여도 하나님이 이기십니다. 초림 때 마귀 세력을 결정적으로 꺾으셨고 재림 때 최종적으로 승리를 확정 지으실 것입니다. 주님이 전쟁의 승패를 결정지어 놓으셨지요. 우리는 그 사이에서 소탕 전쟁을 하는 건데요. 우리 눈에는 이 소탕전도 어, 불가능한 전투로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보좌를 상상하면 하나님이 여전히 이기고 계십니다. 국지전에서 일부 마귀 세력이 이기는 것 같아도 전면전에서 하나님이 항상 이기고 계십니다. 그래서 악한 자들과 싸우지 말고 악한 자들 배후에 있는 마귀 세력과 싸우라 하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세상에 사탄 마귀가 뿌려놓은 그 가라지들이 너무 많아서 마음이 복잡합니다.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허용하셔서 하나님께서 두고 보셔서 그리 된 것이다. 이 말씀 보고 위로를 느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이겨놓으셨고 최종적으로 승리할 것을 믿고 미디어상에서 있는 온갖 혼란들 그들을 저희들이 실망치 않고 그 배후의 악의 세력들과 역적 전쟁을 할 수 있도록 용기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뿌리고 덮습니다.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이제 주기도문으로 수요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